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재영 과장입니다. 오늘은 등촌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총 네 개 동 백삼십육 세대로 단지형 아파트에 속하는데요. 뒤편에 보시면 놀이터도 마련이 되어 있고 길 건너편에 바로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 통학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으로는 어, 구 호선 등촌역이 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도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주차장도 보시면 지하 주차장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는요, 지금 복층 한 세대랑 오 구 타입 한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부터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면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티비 쪽 아트월 보시면 어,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이쁘게 마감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소파 자리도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공간 나오고요. 어, 그리고 위쪽에 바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이 조금 더 좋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반대편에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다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디귿자 구조답게 상부장과 하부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주방용품 많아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로 환기창도 크게 뚫려 있고 거실과 맞바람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가스레인지 일 구랑 인덕션 이 구짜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후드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어, 밥솥 자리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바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는 이쪽에 대형 냉장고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는 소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요즘 조그만 것들 그쪽 이렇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에 보시면 네, 주방 안쪽에 있는 공간이고요. 어, 이쪽을 팬트리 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보조 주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전에, 어, 문 쪽 보시면 손끼임도 방지할 수 있고 외관상으로도 보기 좋게끔 인테리어도 마감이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어, 첫 번째 방 구조는 정사각형 구조로 삼 점 삼, 삼 점 삼 나오는 구조입니다. 어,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안방에는 방베란다가 있는데요. 천장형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에 보시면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옷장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따로 옷장 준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뚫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은 거울 수납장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욕조도 들어가 있어서 욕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잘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 넉넉해서 뭐 자녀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창 보시면 창이 굉장히 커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채광도 마찬가지로 잘 들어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샤워하는 공간과 손, 손 씻는 공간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어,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창 굉장히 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광 이쪽 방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쪽에 기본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붙박이장인데요. 붙박이장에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옷 매무새 점검하고 그러고 나서 외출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현관이고요. 메인 현관 보시면 키 큰 장 넉넉하게 여섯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신발이 많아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시기 전에 옷 매무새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등촌동에 위치한 어, 아파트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파트는 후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안전하게 걱정 없이 구입하실 수 있는 아파트고요. 그리고 지금 단 한 세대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